M BOLT의 휴대용 필름 재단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휴대가 간편하여 필름 시공 현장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본 제품은 디지털 카운터, 커터, 가이드레일, 재단기 본체, 필름 지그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본체의 필름 지그를 장착합니다. 다음으로 본체의 필름 거치대에 필름 롤을 거치합니다. 재단기의 기본 작업 사이즈는 1530mm입니다. 필름 거치대는 조정이 가능하여 1530mm보다 크거나 작은 사이즈의 필름도 거치할 수 있습니다. 커터 가이드 레일을 장착합니다. 필름의 길이를 잴 수 있는 디지털 카운터를 장착합니다. 커터 가이드레일에 커터를 장착합니다. 이 커터는 방향을 바꾸면 가로와 세로 모두 재단 가능합니다. 우선 카운터의 0점을 잡기 위하여 필름의 끝단을 잘라냅니다. 카운터의 전원을 켜고 눈금을 보면서 자르고자 하는 길이만큼 필름을 잡아당깁니다. 커터를 이용하여 필름을 절단합니다. 커터로 세로축 재단을 해보겠습니다. 필름 폭 1530mm에서 원하는 눈금 위치에 커터를 고정하고 커터를 세로 방향으로 바꿉니다. 디지털 카운터를 리셋하고 원하는 길이만큼 필름을 잡아당깁니다.
아예 수행을 했어요?
다시 커터를 가로 방향으로 바꾸어 필름의 가로축을 재단합니다.
아주 간편하게 필름을 가로, 세로 원하는 사이즈로 재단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가로와 세로 재단을 해보겠습니다. 만일 원하는 사이즈보다 필름이 더 풀렸을 경우 되감기를 하여 카운터에 눈금을 맞춥니다. 디지털 카운터는 최소 1mm 단위까지 측정 가능합니다. 반복 작업으로 인하여 카운터의 방향 전환이 번거롭다면 일반 커터를 이용하여 가로축 재단을 할 수 있습니다. 작업이 끝난 후 카운터와 커터는 부품함에 보관합니다. 설치의 역순으로 각 부품을 분해하여 케이스에 넣으면 이동이 간편합니다.